대장동 개발과 관련해 민간업자들로부터 뇌물을 받은 혐의를 받는 유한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이 오늘 아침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유 전 본부장은 오는 십사 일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유 전 본부장은 지난 이천십사 년 팔월 김만배 씨 등 대장동 개발 사업에 참여한 민간업자들로부터 한강유역 환경청 로비 명목으로 이억 원의 뒷돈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어제 유 전 본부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오는 십사 일 법원에서 영장실질심사를 받을 예정이었습니다. 대장동 개발 의혹에 휩싸인 성남도시개발공사의 이인자로 불리던 유한기 전 본부장이 숨지면서 검찰 수사에도 차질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네.
대장동은 특징이 여야가 개입돼 있다는 거예요. 음, 말하자면 의혹투성이의 검찰총장과 뭐 의혹투성이의 이재명 도지사가 후보로 됨으로써 특검으로 가야 된다, 쌍특검을 해야 된다, 일반 상설특검을 해야 된다 싸우는 거야.
절묘한 타이밍, 예. 예. 음. 네.
그럼 이쪽은 상설특검하자, 저는 쌍특검하자, 이 쌍, 둘 다 쌍시옷이 난무하는 거예요. 이렇게 싸우면서 시간 끌기만 한다면 이걸 검찰 수사를 방해하는 거예요.
예.
목적은 거기 있는 거지.
서로 검찰을, 아니, 저, 특검을, 특검을 안 하는, 예.
검찰 수사를 안 받겠다는 거예요. 음, 특검 쪽으로 끌고 감으로써 검찰 수사는 뒷전이란 말이에요. 묘한 작전을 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지엽적인 이야기, 뭐, 뭐, 대장동에 뭐, 누가 어떻고, 뭐, 윤석 아무개가 자살하고, 이거는 지엽적인 이야기예요.
예.
유한기는 빙산의 일각이야.
예.
그 밑에 거대한 힘의 덩어리가 들어앉아 있어.
예. 예.
그 나는 그 전체를 보고 있어. 그러나 나는 여야 후보를 비난하진 않지만 음. 어떻게 된다는 건 알아.
예.
그러니까 대통령에 붙어야지.
예.
<laughs>
지금 이 유한기 전 성남도시개발본부장이 이렇게 이제 죽음으로써 앞으로 이제 대장동 사건은 지지부진해질 가능성이 많다고 음. 이야기를 하거든요. 스님께서는 앞으로 이제 이 저 사람이 죽음으로써 어떻게 전개될 것 같습니까?
근데 또 앞에 또 유동규가 있잖아.
예,
유동규가 있으니까 뭐 저 사람이 죽었다 해서 뭐 조사를 못하는 건 아닌데, 대장동은 특징이 여야가 개입돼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음, 네.
음, 말하자면 윤석열 부친의 연희동 자택을 김만배 화천대유 사장이 누님이 샀단 말이야.
자택, 예, 예, 예. 아, 예.
이게 이상하지 않아요?
음, 그쪽도 연결,
<laughs> 그러니까 이재명만 거기에 관계된 게 아니야. 윤석열의 부친의 집을, 연희동 집을 화천대유 사장의 누님 이름으로 샀다.
예, 예, 예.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응? <laughs> <laughs> 아, 그게 지금 계속 나오는 거 아닙니까?
예.
이게 어떤 연관이 있냐면은 예. 화천대유는 옛날 한나라당 사람들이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윤석열, 이재명은 또 그걸 뺏은, 그거를 음. 그 사람들이 편법을 하는 걸 국가로 가져오려고 또 뺏은 거예요. 시로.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도 특검을 하지만 윤석열 후보도 화천대유하고 이게 좀 이상한 일이 있어 보이잖아요.
음. 예.
연희동 집이라면 요새 뭐 별로 그게 가치가 없는 거예요.
음.
그걸 그렇게 비싸게 어떻게 샀다. 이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 방정식이 미적분이야.
예. 아유, 복잡해, 이렇게.
<laughs> 이 미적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 흠집이 없는 홍준표가 대통령이 됐거나 이낙연이가 후보가 됐으면 우리나라가 덜 복잡했어.
예. 예.
그 사람들은 하자가 없는 사람이야.
예.
홍준표라는 사람은 그냥 호인이야.
예.
사람 좋고 그냥 호인인데 국민들이 그 사람은 저쳐버리고 말이야.
예. 예.
의욕투성이 사람들을 다 뽑은 거야, 말하자면. 또 이쪽은 또 이낙연이가 됐으면 그냥 조용할 텐데 또 의욕투성이 사람을 후보로 뽑았단 말이야.
음, 예.
이것은 이낙연과 홍준표가 나왔으면 내가 좀 불리할 수가 있어. 이거는.
예.
이것이 천우신조야. 천우신조가 열 몇 개가 겹쳐 있어, 나는.
예.
모든 오징어 게임이 허징어 게임으로 바뀌었잖아.
예.
이게 뭐든지 나타나가지고 내 홍보를 차례대로 해주는 거야.
음. 예.
<laughs> 그러니까 의욕투성이의 검찰총장과 뭐 의욕투성이의 이재명 도지사가 후보로 됨으로써 특검으로 가야 된다, 쌍특검을 해야 된다, 일반 상설특검을 해야 된다 싸우는 거야.
절묘한 타이밍. 예. 예. 음. 예.
그럼 이쪽은 상설특검하자, 저는 쌍특검하자, 이 쌍, 둘 다 쌍시옷이 난무하는 거예요. 이렇게 싸우면서 시간 끌기만 한다면 이걸 검찰 수사를 방해하는 거예요.
예.
목적은 거기 있는 거지.
서로 검찰을, 아니, 저, 특검을, 특검을 안 하는, 예.
검찰 수사를 안 받겠다는 거예요. 음, 특검 쪽으로 끌고 감으로써 검찰 수사는 뒷전이란 말이에요. 이거 묘한 작전을 펴고 있어요. 그 나는 그 전체를 보고 있어.
음, 예.
천우신조가 하늘이 돕고 신이 돕는 그런 신조가 나한테 와 있단 말이에요.
음. 예.
국군이 허경영을 세우려고 하는 국군이 보인다.
음. 음.
이거야 지금. 이해가죠?
예.
그러니까 이런 지엽적인 거야 이거는.
음.
뭐 누가 뭐 어떻고 대장동이 어떻고 이건 지엽적인 거야.
음.
하늘은 이런 인물들을 가지고 흔들어서 허경영을 내세우려고 하는 거다.
예, 예.
나는 이렇게 보지. 무슨 말이냐면 그림을 좀 크게 보자 이거야.
음.
그래서 어떤 국군이 허경영 쪽으로 기울어 가고 있다. 음, 이렇게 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어, 내가 무슨 뭐 홍준표를 싫어하나, 뭐 윤석열을 싫어하나. 여야 후보는 절대 인신공격 한 적이 없어. 그러나 윤석열 하면 무슨 공약이 생각나는 게 별로 없어.
예.
<laughs> 뭘 해준다. 최근에 김종인이가 백조, 호숫가에 백조 이야기를 해.
예,
<laughs> 백조 추경 예산이야 그거 주려면. 나는 그런 거 없어. 국회의원들 옷 다 벗겨. 줄여서 주겠다는 거야.
예.
어, 정신교육 때 삼백 명 보내고 기, 긴급 경제 비상계엄을 선포하겠다.
재정.
국민들은 지금 헐벗고 다 죽어가는데 정부는 부채가 세계에서 제일 적어. 뭐 이런 자기들 몸만 도사리고 예. 국민은 골뱅이 만들려고. 예. 일 년에 이백, 이천조에 대한 가계부채 이자가 백조야. 그걸 부담하고 있고 예. 은행장은 스톡옵션으로 이백억을 가지고 연봉을. 이거 뭐예요? 국민들은 연체이자를 막 매기니까 이자가 기하적으로 늘어나.
예.
그거 영업 잘했다고 그거 스톡옵션으로 이백억을 가지고 하는 이런 은행장들이 있다 이 말이야.
예.
이거 나라 망하는 거야. 그러니까 관과 은행이 힘을 합쳐가지고 민간인을 아주 주둥이를 털어 그냥. 근데 이런 정국을 끝내줄 사람은 천재가 아니고는 안 돼.
예. 예.
일반 천재 가지고 안 돼. 그래서 내가 나타나는 거야.
예, 맞습니다.
누구하고도 싸우질 않고 정치적으로 조용하게 대통령이 돼가지고 조용히 정신교육 때 보내버리고 조용해져 버려.
음. 음. 예.
싸우는 사람이 없는 거야.
예.
좋아 안 좋아요?
예.
<laughs> 백오십 매월 받고 얼마나 집안이 편해져.
예.
그 지금 여야가 대통령 되면은 요양병원 예산 꺼내야 돼.
예.
십 원도 안 나와. 몰라, 팔만 원 줄지 모르지. <laughs> 그걸 가지고 부모를 부양한다?
예.
있을 수 없어.
음.
그러니까 자식은 적고 아들 한 사람이 네 명의 장인 장모 아버지 어머니를 늙은 사람을 부양한다.
음.
이거 힘들잖아.
예.
결혼도 못한 놈이 어, 결혼하면은 이제 장인 장모가 있겠지.
예.
결혼도 못하고 있는 사람도 얼마나 많아. 그래서 이 시를 내가 하나 가져와. 우리의 젊은이들에게 희망을 다 뺏어간 기성세대들 국회의원 삼백 명 조용히 경제비상 계엄을 선포해서 조용히 정신교육대 보내겠다.
예. 예. 네. 예.
이걸 공약으로 내세운 사람은 세계 역사의 처음이야.
음.
대통령 후보 사상. 저 탐관오리 같은 국회의원을 거느리고 국가를 개혁하겠다고 하면 사기야. 거짓말이야. 예산 잡아먹는 하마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혁명은 안 돼. 그래서 혁명의 대상 일 호가 국회의원이야.
예.
정신교육 때 보내겠다. 음.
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음. 그래서 지엽적인 이야기. 뭐, 뭐, 대장동에 뭐, 누가 어떻고, 뭐, 윤석 아무개가 자살하고, 이거는 지엽적인 이야기예요.
예.
응? 그 이외에는 빙산, 그러니까 세계적인 유람선, 타이타닉이 정말 요만하게 올라온 빙산, 그거를 우습게 본 거예요.
예.
이 빙산의 일각이에요, 얘는.
음.
아까 그 유, 유한기는 빙산의 일각이야.
유한기. 예.
그 밑에 거대한 힘의 덩어리가 들어앉아 있어.
예.
그렇잖아.
예.
그러니까 내가 대통령 떨어지면 감옥 가는 거예요. 그냥. <laughs> 그러나 나는 여야 후보를 비난하지는 않지만 음. 어떻게 된다는 건 알아.
예.
그러니까 대통령에 붙어야지.
예.
<laughs> <laughs> 재밌잖아. 그러니까 아이큐 저 사백삼십하고 백 단위가 이야기하면 다르지. <laughs> 일억 주면 그냥 받아요. 써먹어, 써먹어.